꿈자리가 이상한데요?
그러니까 한정호 씨 24세 휴학 중이시군요.
아, <laughs> 네.
저희가 필요로 하는 건 신중하고 계획적인 사람입니다. 한정호 씨는 뭐랄까 미리 연락도 없이 찾아오셔서 조금 놀랐네요. 정말 이 엉성한 광고장 하나만 보고 바로 결단력 하나는 좋으시군요.
하하하하하. 뭐야, 구인은 자기들 했으면서. 뭐야, 구인은 자기들 했으면서. 아, 뭐 그래도 조건은 탐나니까. 감사합니다. 신희범 씨라고 하셨죠? 아까는 갑자기 문 열어서 죄송했습니다.
어...
어? 사람이 화해의 제스처를 취했으면 손을 잡든 대답을 하든 뭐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가만히 보고만 있냐. 사람 민망하게. 그러니까 신희범 씨를 도와줄 조수가 필요한 거죠? 그 말하자면 무속인이시고?
네.
조수는 주로 일정 관리, 일에 필요한 소품과 자료 관리, 그 외에도 이동할 때 운전이나 작업을 할 때 동행에 다시 할게요. 작업을 할 때 동행에 필요한 업무 등을 합니다.
오, 연예인 매니저 같은 느낌인데요? 저 매니저 알바 해본 적 있어요.
그러신가요? 그렇게 바쁘진 않을 겁니다. 요즘은 작업이 일주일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니까요.
한정호 씨도 업무 내용이 어떤지 보고 결정하는 편이 좋을 거고요. 아무래도 평범한 일은 아니니까요. 물론 일당은 지급하겠습니다.
이틀 후에 연장 면접이요? 익숙한 패턴이군. 꼬투리 잡아서 해고할 심산이지? 사실 상대가 이런 태도면 내 쪽에서도 굳이 매달리고 싶진 않은데 조건이 좋긴 해도 일자리가 조건이 <clears throat> 좋긴 해도 일자리가 여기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응?
<laughs> 이상하게 땡기네.
당황한 얼굴, 표정을 못 숨기네. 끼키야 이런 꼬맹이 마음에 들기는 식은 죽 먹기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좋아요. 연장 면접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손 빼버리네. 손 빼버리네. 악수도 익숙하지 않다 이거지? 좋아. 그럼 스킨십은 좀 천천히 하기로 하고. 마음에 드실걸요? 저.
우리는 악질 악몽을 태워 없애는 일을 합니다.
오, 뭐야, 귀여워. 이 캐릭터들은 뭐예요? 신희범 씨가 만들었어요? 아, 귀여워라.
제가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악몽에도 종류가 있구나.
반면 악질 악몽은 긴 시간 집요하게 반복됩니다. 잠에서 깨도 현실처럼 기억이 선명하게 남아요. 심한 경우 상처나 병증 등 신체의 변화가 생깁니다.
몸의 변화라.
아, 죄송해요. 기억 나요. 좋은 아침입니다. 그럼 오늘이 이틀째인가요? 일은 괜찮아요?
아, 네, 덕분에요.
아,
대리님께서 사수라 다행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수라고요? 혹시 변 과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변 과장?
아, 그 귀찮은 건 다 날 시키고.
변 과장이란 사람이 그 상사인가 보군.
뭐 일단 저 사람 꼴이 왜 저래?
네, 콜? 잠깐. 미미하지만 뭔가 다른 기운이. 나 왜 뭔가 꿈에 침입했나? <laughs> 과장님, 저 잠시...
우리 인턴 커피 한 잔만 타다 주라. 나 한 컵에 믹스 2개.
네?
이범 씨, 궁금한 거 있음 저한테 물어봐요.
아니야. 갔다 와서 나랑 얘기해.
아, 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따로 불러내서 조용히 처리하겠다더니. 아휴, 저래서 언제 불러내려고.
응?
커피 드세요.
응, 어.
좋다.
저 여쭤볼 게...
김대리.
네.
인턴 관리 안 하고 뭐해?
아, 합니다. 이범 씨.
자, 얼른 김대리한테 가봐.
아, 네. 대리님.
이범 씨, 물어보고 싶은 게 뭐예요?
그게...
아니, 잠깐. 김대리.
네.
그러고 보니 보고서는 대체 언제 다 돼?
아, 네. 잠깐만요. 일단 아까 요청하신 자료 여기 있...
아니, 그걸 왜 지금 줘? 대리씩이나 돼서는 이 정도 눈치도 없어? 내가 척하면 착! 알아야 할 거 아니야. 하여간 내가 이래서 4년제 4년제 하는 거야. 이 사회성이라는 게 말이야. 아, 물론 내가 김지영 씨 학벌로 뭐라 하는 건 아닌데 이 눈치가 없으면은 노력이라도 해야지, 노력.
잠깐만요.
네?
저 머리에
뭐...
아니.
들어가죠.
치, 난 그냥 머리에 붙은 거 떼어주려고 그런 건데. 뭘 또 저렇게까지 쫄아.
형,
왔어? 아. 안녕하세요, 한정훈 씨. 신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영 씨.
앉으시죠.
네.
음료 주문해 올게요. 뭐 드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일단 여기 계약서 먼저 확인하세요.
네. 업무 내용이 특이한 점만 빼면 평범한 근로계약서네.
꿈에 함께 들어가 업무 보조를 한다는 내용과 비밀 유지 조항만 추가되었습니다.
네. 여기 앉아. 맞다. 당연히 저 둘이 앉겠지. 아, 난 뭘 비켜주고 있냐.
왜 서 계세요?
아니에요. <laughs>
어? 범아, 고개 숙여봐.
고개? 왜?
너 머리에 뭐 붙었다.
여기?
아니, 나 봐봐.
어.
종이 조각 같은 걸 붙이고 다니냐?
<clears throat> 나는 손도 못 대게 하더니 얌전히 있네.
어?
그것 봐. 아까 나도 그거 떼어주려고 했던 건데.
뭐야. 다리 왜 쳐요?
아야, 왜 이렇게 세게 차?
계약서 다 읽어보셨으면 지금 사인하셔도 되고 검토할 시간 필요하시면
아, 야.
아, 얼떨결에 세게 밟았다. 아, 뭐 하는 거지 이게 지금?
안녕하세요. 오디오 코믹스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우 오민혁입니다. 이번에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에서 이범의 아버지와 변용수, 남궁선 등등의 다양한 캐릭터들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재밌고 또 처음에는 작품이 요새 또 이제 오컬트가 유행인데 좀 그런 쪽으로 뭔가 무서운 쪽인가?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 사랑, 재미, 눈물, 콧물 <laughs> 다 있어요. 네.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는 맛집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또 꺼버렸네요. 군대에서 혼나는 꿈. <laughs> 내가 나이가 몇 갠데. 군대에서 친구랑 같이 얼차려를 받고 있다가 막 발버둥을 치다가 도망쳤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그만 꾸고 싶네요. 명준 선배님과 동현 성우님 정말 열연에 연기 진짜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쵸? 네. 열심히 녹음했으니까요. 재미있게 들어주시고 좋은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KBS 33기 성우 배진홍입니다. 반갑습니다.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라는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하고 또 즐기고 화기애애하게 또 끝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직 여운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때는 2002년 월드컵. <laughs> 제가 징크스가 좀 있어요. 제가 보는 경기가 지고 있다. 내가 봐서 지는 건가? 하면서 안 보고 그냥 들어가서 자. 그때 저희가 이제 수세 저희 선수들이 이제 몰리고 있었는데 우리 선수들이. 그래서 저는 아니나 다를까 자야겠다. <laughs> 경기를 도중에 끊고 식구들은 밖에서 이제 보고 있고 저는 들어와서 불을 끄고 이제 핸드폰 배터리를 충전을 하면서 잤어요. 근데 그대로 저는 이제 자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발치에 그 핸드폰 충전을 해놨던 거기에서 발치에서 너무 눈이 부신 거예요. 빛이 막 이렇게 일어나면서 웬 언니 두 명이 막 까르르 까르르 웃는 거예요. 아 하면서 재밌게 막 웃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제 삶이 좀 힘들 때여가지고 아 무서운데 저 언니 둘은 참 행복한가 보다 저렇게 웃고 있고 이거 무서운데 부럽고 막 이런 상태였어요. 그러다가 막 몸이 풀리면서 깼던 네, 그런 꿈이 있습니다. 네, 되게 허무하게 그렇게 깨긴 했는데 그날 경기는 또 좋은 결과가 있었고 네, 저는 아직까지 무사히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미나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오늘 밤에 돼지꿈, 용꿈, 똥꿈 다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라는 작품에 함께하게 된 KBS 성우 채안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런 작품을 만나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준비하면서 좀 곰곰이 많이 해봤어요. 작품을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이 작품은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갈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작품을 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작품은 또 참 아이디어가 너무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뭐 사극도 나오고 뭐 어떤 학교, 그다음에 직장 뭐 이런 장소로 막 이동을 하면서 그 장소마다의 특색 있는 그런 어떤 재미난 요소들이 중간중간에 나타나다 보니까 이거 재밌네 이러면서 준비를 많이 했고 실제로 녹음을 하면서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희 또 녹음 열심히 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너무 즐거운 작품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또 그런 마음입니다. 2012년도 정도 배경 확실히 기억나요. 그때 당시에 내가 나한테 찾아가가지고 을 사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꿈을 꿨을까? 내가 요즘에 일확천금을 꿈꾸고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예, 자리에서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저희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라는 작품 잘 마무리했고요. 여러분들 좋은 꿈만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이 녹음도 열심히 재밌게 잘 마쳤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작품 들으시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디오코믹스 가족 여러분. 저는 꿈자리가 이상한데요에서 신희범 씨의 조수로 열심히 악질 악몽들을 찾아서 몽아들을 찾아다니면서 사건을 해결하는 한정호라는 역을 맡은 투니버스 11기 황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녹음은 일단 우선 너무 재밌게 잘 마쳤고요. 이 꿈자리가 이상한데요를 제가 원작을 읽었을 때 너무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하면은 오디오 드라마에서 어떻게 이걸 살릴 수 있을까, 그리고 게스트 선배님들이 어떻게 이걸 살려주실까 되게 한껏 기대하면서 왔는데 아, 역시 기대 이상으로 너무너무 훨씬 더 많이 웃으면서 녹음을 끝마쳤습니다. 어느 날 이제 꿈을 꾸다가 그 출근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기 싫었는데 꿈에서 출근을 하고 있었는데 막 출근하다가 하늘 날고 막 회사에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나 지금 꿈꾸고 있지? 라고 하니까 저쪽 뒤에 있는 회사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뒤돈 사람도 180도로 고개 돌리고 막 이렇게 다 일제히 쳐다보는 거예요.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열심히 도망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방금까지 제 꿈자리 중 하나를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의 꿈자리는 안녕하신가요? 여기 꿈자리는 조금 이상한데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얼마나 이상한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판타지가 다 모여있는 꿈 같은 작품이니까요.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작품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꿈자리가 이상한데요에서 신희범 역할을 맡은 성우 김명준입니다. 지금 막 녹음이 끝났는데, 네, 이번 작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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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계속 웃음이 멈추지 않는 녹음이어서 저도 되게 이번 작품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이범이 역할 정말 귀엽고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무당 역할은 처음인데 처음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었는데 무당에 관련된 영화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많이 참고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꾸는 꿈인데 항상 계단을 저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한 계단씩 한 계단씩 계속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꿈속에서 어? 또 이 꿈을 꿨네? 라고 생각할 때 꿈에서 깨는 꿈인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꾸던 꿈이라 한번 꿈 해몽을 해보고 싶네요. 꿈자리가 이상한데요 작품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